밤사이 인터넷에 화제가 된 뉴스를 살펴보는 실시간 e뉴스입니다. 이주 노동자들이 생활하는 숙소 곳곳에서 불법 카메라가 잇따라 발견됐다는 기사를 많이 봤습니다. 충북 보은의 한 버섯 농장, 지난해부터 이곳에서 일해온 말레이시아 노동자 A씨는 최근 숙소 욕실과 화장실, 옷방 등 세 곳에서 불법 카메라를 발견했습니다. 여기엔 여성 직원이 샤워하는 모습까지 고스란히 찍혔는데요. 카메라를 설치한 사람은 농장에서 같이 일하는 한국인 관리인이었습니다. A씨는 이 관리인이 농장에서 함께 일하던 A씨의 여자친구를 성추행해왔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농장주에게 말해도 달라지는 건 없었고 자신이 증거 영상을 확보해 경찰에 신고한 뒤에야 관리인이 해고됐습니다. 하지만 농장주는 A씨와 A씨 여자친구에게도 숙소를 떠나라고 통보했습니다. 한국에서 새로운 가정을 꾸릴 꿈에 부풀어 있던 두 사람, 성추행과 불법 촬영에서 겨우 벗어나나 했지만 하루아침에 일터와 집을 모두 잃게 됐다고 기사는 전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인종차별이 확산하는 가운데 인종차별 댓글을 사실상 방치해왔던 에스엔에스들이 후폭풍을 맞고 있다는 기사에도 관심이 높았습니다. 그제 한때 손흥민에 대한 전 세계 인터넷 검색량이 평소보다 스무 배가량 뛰었을 정도로 손흥민 인종차별 뉴스는 전 세계로 퍼졌습니다. 씨엔엔 등 외신들은 인종차별 댓글을 방치하는 sns 업체들의 무책임을 질타했습니다. 그러자 인스타그램 측은 손흥민에 대한 인종차별은 혐오스럽다며 악플을 공유한 사람에게도 책임을 지우겠다라는 대책을 내놨고요. 트위터는 인종차별 트윗을 지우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전부터 인종차별로 촉발된 sns 거부 움직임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축구스타 앙리와 스완지시티 구단 등이 sns 사용을 이미 중단했고 토트넘 구단도 sns 보이콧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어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바다로 흘려보내기로 최종 결정하면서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방류된 오염수가 우리 바다에 도달하는 데 얼마나 걸릴지 알아본 기사도 많이 봤습니다. 십 년 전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흘러나온 방사성 물질 세슘 백삼십칠의 이동 경로를 살펴보니 일부가 해류를 타고 동해로 흘러들어온 것이 확인됐습니다. 환경단체는 일본 앞바다에 방류된 오염수가 일 년 안에 동해까지 흘러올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아주 적은 양의 세슘은 한 달도 안 돼 제주 바다에 도착할 수 있다는 분석도 제기했다고요.
후쿠시마 오염수에는 세슘이나 스트론튬 요오드와 같은 치명적인 방사성 물질이 법정 기준치 이상 포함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와 도쿄전력은 대부분 방사성 물질은 두 차례 정화 처리를 거쳐 배출 기준에 맞춘다는 입장이지만 일본 정부와 도쿄전력이 수차례 오염물질 현황을 뒤늦게 인정하거나 번복해왔던 점에서 신뢰할 수 없다는 목소리가 큽니다. 사월 십사일 수요일 오늘 일정을 살펴보는 미리 보는 오늘입니다. 공직자 이해충돌 방지법 오늘 국회 첫 관문을 통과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회 정무위원회는 오늘 오전 법안심사소위원회를 열어 공직자가 직무 관련 정보로 사익을 챙기지 못하도록 규제하는 내용의 공직자 이해충돌 방지법 제정안을 의결할 예정입니다. 여야는 당초 어제 의결할 계획이었지만 일부 사항 조율을 위해 처리를 하루 미뤘습니다. 이해충돌 방지법이 통과되면 공무원과 공공기관 산하 직원 등 약 백구십만 명이 적용 대상이 됩니다. 생후 십육 개월 정인 양을 학대해 숨지게 한 혐의로 기소된 양부모에 대한 결심 공판도 오늘 열립니다. 서울 남부지방법원은 오늘 정인 양의 양어머니 장모 씨와 양아버지 안모 씨의 결심 공판을 엽니다. 지난 일월 첫 재판이 시작된 뒤 석 달 만인데요. 이 재판에서 검찰이 피고인 신문을 마친 뒤 재판부에 구형할 형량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앞서 장 씨는 지난해 유월부터 시월까지 정인 양을 상습 폭행 학대에 숨지게 한 혐의로 구속 기소됐고, 안 씨는 아동복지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주한 일본 대사 등 우리나라에 새로 부임한 삼 개국 대사들로부터 신임장을 전달받습니다. 청와대는 오늘 신임장 제정식에 아이보시 고이치 주한 일본 대사를 비롯해 주한 도미니카 공화국 대사, 주한 라트비아 대사가 참석한다고 밝혔는데요. 일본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의 해양 방출을 결정한 직후인 만큼 문 대통령이 아이보시 대사에게 이 문제와 관련한 언급을 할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오늘 일정 살펴봤습니다.